皆さんこんにちは 스모모です. 자, 오늘은요, 어, 지금 계절하고 딱 맞는 노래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노래 제목은요, 사쿠라입니다. 사쿠라 하면은 벚꽃이죠. 그래서 한국에서도 지금 한참 벚꽃이, 그래서 꽃 구경 가시는 분 많이 계시죠. 근데 일본에선 하나미라고 해가지고요, 어, 벚꽃을 구경하러 가죠. 제 친구가 이제 한국에 왔는데, 어, 다른 친구들이요, 우리 하나미 하러 가자, 꽃 구경하러 가자, 그리고 막 갔더니, 어, 사쿠라 나무가 한 그루밖에 없었대요. 근데 한국에서 생각하는 이 하나미는, 어, 개나리, 랭교죠. 스지, 뭐 진달래, 철쭉 뭐 이런 거에다가, 어, 그 사쿠라도 포함해서, 예, 벚꽃도 포함해서 꽃구경이라고 하지만 일본에서는 대체적으로 그냥 사쿠라답게, 예, 그래서 벚꽃만 이렇게 구경하는 걸 하나미라고 하니까 조금 뭔가 왔는데 나무 한 그루 뭐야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어, 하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아, 일본에서는 사쿠라의 의미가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제 배우실 노래는요, 아주 좋은 노래예요. 예, 아주 좋은 노래를 제가 그 한국에서도 상위 일 퍼센트 안에 드는 음치이기 때문에 온치라고 하죠. 음치이기 때문에 이거 감히 부르기는 조금 뭐하고, 아, 같이 읽으시면서 한자도 배우시고 그다음 문법도 한번 같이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아래에다가 제가 그 원 가수가 부른 그 원곡을 같이 넣을게요. 그래서, 어, 배우시고 나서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원곡을 들으시면 아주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줄부터 같이 살펴보실까요? 자, 첫 번째 줄입니다. 僕らはきっと待ってる君とまた会える日々を예요. 僕らは, 예, 우리들은, 그죠? 우리들은 きっと待ってる. 그래서, 예, 반드시 기다릴 거야. 君とまた会える日々を. 그래서 君 하면은 너죠. 우리 애니메이션 중에서 뭐 기미노 나와 이렇게 해갖고요. 너의 이름이라는, 아, 이름은 이라는, 어, 애니메이션 그 보신 기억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예, 君 하면은 너라는 의미, 자네라는 의미, 또 사랑하는 사이에서도 뭐 너라는 의미로 君라고 많이 쓰죠. 그래서 자, 보실게요. 다시 보실게요. 僕らはきっと待ってる니까요. 우리들은 뭐 분명히 기다릴 거예요. 뭐 반드시 기다릴 거야. 君とまた会える日々を. 너와 다시 만날 수 있는 날을이죠. 예, 날들을이라는 의미인데요. 이 会う는 만나다인데 会える니까 가능형이니까 만날 수 있다니까요. 예, 또 만날 수 있는 날들을이네요. 桜並木の道の上で.
사쿠라 나미키 하면은 가로수죠. 그러니까 사쿠라 가로수 길 위에서의 의미가 되겠네요. 사쿠라 나미키노 미치노 우에데 데오후리, 예, 데오후루 하면 손을 흔들다 하고요. 사케부요, 네, 사케부 하면은 누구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간발에 뭐 이런 거. 그래서 외치다라는 의미가 돼서요. 손을 흔들고 외친다네요. 돈나니 쿠루시 도키모, 예, 아무리 쿠루시 하면 괴롭다, 힘들다 뭐 이런 의미죠. 그래서 아무리 힘든 때도 기미와 와라떼이루카라, 예, 너는 웃고 있으니까. 그래서 와라떼이루 하면 웃고 있다, 카라 모모니까죠. 그러니까 너는 웃고 있으니까. 구지케 소니 나리카케테모, 구지케루 하면은 꺾이다 하잖아요. 우리 어, 꺾이지 않는 마음 뭐 이렇게 할 때 쓰는 표현이네요. 그래서 꺾이다인데요. 근데 구지케 소니 나리카케루인데 나리카케루는 뭐뭐 할 뻔하다. 예, 그렇게 되지는 않았지만 그렇게 될 뻔했다. 뭐 이런 의미가 되니까요. 구지케 소니 나리카케테모는요, 어, 꺾일 것 같을 뻔했어도, 예, 꺾일 것 같았어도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간바레로 기가시다요. 간바레로. 예, 간바레 하면 힘내다 하죠. 근데 네, 아무튼 간바레로 힘낼 수 있는 기가시다요. 그런 생각이 들었어의 의미가 되겠네요. 가스미 유쿠 게시키노 나카니. 게시키 하면은 욕이 아니에요. 경치예요. 그래서 가스미 유쿠 게시키노 나카니, 아주 희미해져 가는 경치 속에서 어, 아노히노 우타가 기코에루, 그날의 노래가 들린다. 우타가 기코에루 하면 들리다인데 우타가 우리 생각하는 그 한자가 아니고 이 한자를 썼네요. 그래서 일본어에서는요, 약간 작곡자, 어, 작사가죠. 작사가가 전달하고 싶은 어, 의미를 좀 더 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한자를 쓰고 좀 다르게, 예, 다르게 읽는 경우가 있다는 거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이거는 우타, 예, 맞네요. 노래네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가스미 유쿠 게시키노 나카니 아노히노 우타가 기코에루니까요. 어, 희미해져 가는 어, 그 뭐죠? 경치 속에서 그날의 노래가, 노래가 들린다네요. 사쿠라 사쿠라. 이마 사키 호코루예요. 사키 호코루는요, 호코루는 이게 약간 자랑하다 뭐 이런 의미가 되죠. 그래서 이마 사키 호코루니까요. 사쿠는 피는 건데 펴서 되게 자랑한다 뭐 이런 거는 약간 만개해가지고 아주 화려하게 핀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지금 아주 예쁘게 그 잔뜩 피어 있는, 어, 그 다음에 세츠나니 시리유쿠 사다메토 시테네요. 어, 세츠나니인데요. 이 세츠나니는 약간 불교 용어라고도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세츠나니는 약간 찰나에, 어느 이렇게 좀 짧은 순간을 얘기하는 표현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뭐 一瞬 뭐 이렇게 해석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순간적으로 좀 짧게, 예, 빠르게 뭐 이런 의미로. 그래서 순간 그 짧은 시간에 散りゆく, 예, 散る 하면은 뭐 그 꽃이 지다라는 의미가 되죠. 네, 지다, 뭐 떨어지다 하니까 어, 져가는, 그죠? 예, 아주 화려하게 폈다가 순간적으로 일순적으로 이렇게 약간 확 져버리는 定めとして. 定め 하면 사실 운명이니까 운매가 되겠지만 여기에서는 운명이라고 쓰고 定め라고 읽었네요. 定めとして니까요. 운명이라는 것을 알고 오네요. さらば友よ 해서 さらば는 さよなら죠. 예, 원래 잘가, 잘가게 뭐 이런 의미로 쓰니까 さらば友よ니까요. 예, 잘가게 친구여. 旅立ちの時예요. 여기 時가 떼시가 아니고 각자를 넣었어요. 그래서 어, 여기에서도 예, 時로 읽었네요. 그래서 어, 어, 旅立ち 하면 여행을 떠나는 거를 얘기하죠. 그래서 여행을 떠나는 때에 変わらないその思いを今예요. 変わらない,変わる 하면 변하다, 바뀌다인데 変わらないその思いを 예, 바뀌지 않는, 변하지 않는 그 생각을 今, 지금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전체 한번 복습을 해보실게요. 僕らはきっと待ってる。君とまた会える日々を. 우리들은 반드시 기다릴 거야. 너와 또 다시 만날 수 있는 날들을. 桜並木の道の上で, 사쿠라 가로수 길 위에서 手を振り叫ぶよ. 손을 흔들고 외친다. どんなに苦しい時も君は笑っているから. 예, 아무리 힘든 때도 너는 웃고 있으니까. くじけそうになりかけても頑張れる気がしたよ. 예, 꺾일 것 같이 되었어도 아주 힘낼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마음이 들었어. 霞みゆく景色の中にあの日の歌が聞こえる. 예, 희미해져 가는 경치 속에서 예, 그날의 노래가 들린다. 桜桜今咲き誇る 어, 切なに散りゆく定めとして. 예, 今 아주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화려하게 한창 피는, 어, 한창 피고 순간적으로 져가는 운명이라는 것을 알고 さらば友よ旅立ちの時, 예, 잘가게 친구여, 예, 여행을 떠날 때에 変わらないその思いを今, 예, 변하지 않은 그 생각을 지금 이렇게 아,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 절은 이렇게 끝나고요. 이 절로 한번 가보실까요? 자, 이번에는 이 절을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今なら言えるだろうか 뭐 이렇게 시작하는 이 절이네요. 今なら 지금이라면 言えるだろうか言う 하면 말하다고 言える 하면 말할 수 있다 하죠. 그래서 지금이라면 말할 수 있을까? 偽りのない言葉예요. 偽り 하면 거짓이잖아요. 그래서 거짓이 없는 말. 예, 輝ける君の未来を. 輝く 하면 빛나다인데 輝ける니까 어, 가능형을 썼네요. 그래서 빛날 수 있는 너의 미래를 願う, 예, 원하는 本当の言葉, 예, 진심의 어, 말이네요. 진짜 말이에요. 거짓이 없는 거죠. 그래서 진실의 말이죠. 예, 요, 혹시 여러분들 그 本当하고 本気 구별하시나요? 本当ですか 뭐 진짜예요 이거고요. 本気ですか 진심이에요 이거잖아요. 그래서 本当는요 거짓의 반대, 그러니까 嘘의 반대가 本当고요. 本気는 진짜 진심에서 마음에서 우러나온 어, 진짜의 마음을 本気라고 하죠. 어, 갑자기 일화긴 한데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일본어를 이제 공부할 때요. 어, 써보고 싶은 거예요. 아이츠치로 해서 아, 本当ですか 이것도 있고요. 嘘 이거 있잖아요. 근데 本当 하면 네 글자잖아요. 本当고요. 예, 嘘 두 글자니까 두 개 중에서 아, 嘘가 좀 더 짧으니까 嘘를 좀 외워야 되겠다. 그래서 밤새 진짜 열심히 많이 연습을 했어요. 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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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嘘. 그래서 그 다음날 누군가 일본 사람이 얘기하면 嘘 이렇게 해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아마 嘘를 クソ라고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분위기가 좀 싸했던 그 기억이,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만, 어, 여러분들은 어, 嘘의 반대가 本当라는 거 같이 <laughs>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누구나 실수는 하잖아요. 자, 다시 보실게요. 아, 輝ける君の未来を, 예, 빛날 수 있는 너의 미래를 願う 바라는 本当の言葉, 예, 진, 진짜의 말이네요. 예, 거짓이 아닌 말이네요. 예. 자, 移りゆく니까요. 예, 이동해 가는, 예, 변하는 街はまるで, 예, 街 하면은 이렇게 번화한 거리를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번화한 거리는 마치 僕らをせかすように,せかす 하면 빨리 와, 빨리 빨리 이렇게 재촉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들을 재촉하는 것처럼이죠. 移りゆく街はまるで僕らをせかすように, 예, 변해가는 어, 거리는 마치 우리들을 어, 좀 재촉하는 것처럼 桜桜ただ舞い落ちる예요.
오치루는 툭 떨어지는 건데 마이오치루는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벚꽃이 떨어질 때 이렇게 탁 떨어지지 않잖아요. 무거운 거는 떨어지지만 이렇게 마이오치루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흩날리면서 떨어지는 거 어, 마이오치루네요. 제가 이거 일본어 중에서 굉장히 좀 정말 예쁘다고 생각하는 동사거든요. 복합 동사죠. 그래서 다다 마이오치루 아주 예, 단지 이렇게 좀 이렇게 흩날리면서 떨어지는 예, 이츠카 우마레 카와루. 아, 여기에서요 슌간인데요. 슌간인데 여기에서는 그냥 도키라고 읽었어요. 그래서 도키오 신지네요. 그래서 다다 마이오치로 단지 이렇게 흩날리며 떨어지는 이츠카 우마레 카와루, 언젠가 우마레 카와루 하면 다시 태어나는, 뭐 새로 태어나는 도키오 신지, 그때를 믿고죠. 예, 신지루 하면 믿다니까요. 그때를 믿고 나쿠나 토모요. 예, 나쿠나 토모요. 울지마 친구요 이거죠. 나키나요 하면은 울어라 이거잖아요. 예. 근데 여기에서는 나쿠나기 때문에 울지 마라가 되겠네요. 그래서 나쿠나 기본형 플러스 나가 붙으면 뭐뭐 하지 마라 라는 의미가 돼서요. 나쿠나 토모요니까 울지 마라 친구요. 이마, 예, 세키베츠 노 도키, 세키베츠 하면은 석별이죠. 이마 세키베츠 노 도키, 예, 이 지금 석별의 때에 가자라나이 아노 에가오데 사죠. 그래서 가자라나이니까 가자로 하면 꾸미다, 장식하다인데요. 꾸미지 않은 어, 아노 에가오데, 그 에가오 하면 웃는 얼굴, 미소를 얘기하니까요. 꾸미지 않은 그 미소로 자네요. 사쿠라 사쿠라고요. 이자 마이 아가레죠. 이게 뭐 이자는 여기에서는 뭐 막상이라는 의미보다는 뭐 자 뭐 이런 의미가 될 것 같아요. 마이 아가레는요, 아가루는 올라가는 건데 마이 아가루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마이 오치루는 이렇게 떨어지는 거지만 마이 아가루는 이렇게 올라가는 거. 그래서 예, 올라가라. 아, 도아니 산자메쿠 히카리오 아비테. 도아니 하면은요 에이엔이지만 이거를 약간 문학적으로 표현할 땐 도아니라고 하죠. 그래서 영원히 산자메쿠, 산자메쿠라고 하면은요 약간 어, 니기야카니 사와이데이루 간지, 웃기 웃기 뭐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약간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주 밝고 화려하고 막 번화하고 뭐 이런 의미가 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서는요 이렇게 좀 어, 화려하게라고 해석을 할게요. 약간 어, 영원히 아주 화려하게 화려한 빛을 아비때, 아비로 하면 샤워오, 아비로 할게 빛을 그 쏘이다 뭐 이런 의미잖아요. 그래서 어, 영원히 아주 빛나는, 예, 빛나는 그 빛, 빛을 어, 이렇게 받고 아, さらば友よ 또 나왔네요. 잘 가라 친구여. またこの場所で会おう예요. この場所 하면 장소죠. 이 장소에서 会おう니까 会う 하면 만나다고요. 会おう 하면은 뭐뭐 같이 합시다 뭐 이런 의미니까요. 이 장소에서 만나자가 되겠네요. 예. 아, 桜舞い散る道の上で. 예, 舞い散る 하면은요, 이렇게 흩날리면서 떨어지는, 예, 道の上で 길 위에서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 절도 전체 같이 한번 복습해 보시기로 할게요. 今なら言えるだろうか偽りのない言葉. 예, 지금이라면 말할 수 있을까? 어, 거짓이 없는 말. 輝ける君の未来を願う本当の言葉니까요. 어, 빛날 수 있는 너의 미래를 바라는 어, 진심의 말. 移りゆく街はまるで 예, 변해가는 거리는 마치 僕らをせかすように 우리들을 재촉하는 것처럼 さくら桜ただ舞い落ちる 단지 어, 흩날리면서 떨어지는 いつか生まれ変わる時を信じ 언젠가 다시 태어날 그때를 믿고 泣くな友よ 울지 마라 친구여. 今惜別の時 지금 석별의 때 飾らないあの笑顔で 예, 飾らない 하면은 꾸미지 않는 이죠. 꾸미지 않는 그 미소로 자 さくら桜いざ舞い上がれ 자 이제 올라가라. 永遠にさんざめく光を浴びて 영원히 빛나는 빛을 쐬면서 예, 쐬고 さらば友よ 잘 가거라 친구여. 그죠? 뭐 잘 가게 친구여. またこの場所で会おう 예, 또 이 장소에서 만나자. 桜舞い散る道の上で 예, 사쿠라가 흩날리면서 떨어지는 어, 길 위에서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사쿠라 노래를 좀 긴 시간이지만 들어보셨는데요. 어, 어떠셨나요? 자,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이 노래는 어, 꼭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